안녕하세요. 꽃신부동산 소장 조승입니다. 오늘은 단장면 경치 좋은 곳에 있는 촌집 소개하겠습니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본 주택은 보시는 쪽부터 우리 토지가 되겠습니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이곳은 약간 올라앉은 토지 위에 있는 주택입니다. 대지 면적 백사십일 평이며 건축물 대장이 없고 미등기 건물입니다. 현재 비어둔 관계로 잡초가 무성합니다. 보시는 쪽은 옛날 구조로 되어 있는 가옥이 되었습니다. 아궁이가 있는 주택입니다. 옛날식 구조 한 채랑 보시는 쪽 별채 두 채가 있습니다. 별채 공간은 블록 구조로 현재 손을 보시려다 중단된 관계로 문과 외장재가 어수선합니다. 깨끗하게 정리하시면 이 공간은 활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본 동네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힐링할 수 있는 동네의 끝자락에 위치한 촌집 되겠습니다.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가격은 칠천구백만 원에 나왔습니다. 이곳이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주시고 꽃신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꽃길만 걸으세요. 감사합니다.